우리가 그림을 볼 때 주인공의 얼굴을 보기 마련이죠. 하지만 프리드리히의 세계에선 다릅니다. 그의 그림 속 인물들은 종종 등을 돌리고 서 있습니다. 우리가 마주하는 건 인물이 응시하는 풍경이자 삶과 죽음, 그리고 그 너머입니다. 혼란의 시대, 그는 자연에서 신을, 침묵에서 자신을 찾았습니다. 이 남자는 높은 절벽 위에 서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의 얼굴을 볼 수 없습니다. 그는 자연의 경이로움 앞에 작아지고 동시에 커집니다. 그는 왜 우리를 등지고 서 있었을까요? 프리드리히는 이 장치를 Rückenfigur라 불렀습니다. 인물을 등지게 함으로써 우리를 그림 속에 서게 만듭니다. 그 인물은 우리 자신입니다. 그가 보는 것을 우리도 보게 되죠. 프리드리히는 고독을 통해 신성과 죽음, 그 너머를 묵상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의 뒷모습을 통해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. 그의 고독은 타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 뒷모습은 결국 나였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디에 서 있나요?